자, 여러분들 오늘 문제 시작합시다. 벌써 이번 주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마지막 문제 한번 볼게요. 무슨 문제냐면 개인정보보호법이야. 자, 개인정보보호법에서 말하는 개인정보 있죠. 개인정보는 이렇게 돼 있죠. 살아있는 개인에 관한 정보 중에서 다음과 같은 세 가지예요. 세 가지. 첫 번째가 성명이나 주민등록번호 있죠. 번호라든가 영상 등을 통해 개인을 알아볼 수 있는 정보. 당연히 이거는 개인정보입니다. 두 번째가 해당 정보만으로는 특정 개인을 알아볼 수 없더라도, 자, 해당 정보만으로는 특정 개인을 알아볼 수 없더라도 다른 정보와 쉽게 결합하여, 알아볼 수 있는 정보. 이것도 개인정보예요. 그리고 이제 3번이에요. 보세요. 이 1번과 2번 이 두 개를 뭐 한다고요? 가명처리. 가명처리함으로써 원래의 상태로 복원하기 위한 추가 정보 사용 결합 없이는 특정 개인을 알아볼 수 없는 정보를 이걸 가명정보, 이게 3번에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결론은 이 가명정보도 개인정보가 맞습니다. 아시겠죠? 이 세 가지야. 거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잘못됐다. 그 다음에 용어 중에 익명처리란 말은 없어. 여기서는 가명처리야. 가명처리.
가명처리 조심하세요. 가명처리인데 개인정보 여기 보세요. 삭제는 뭐예요? 일부야. 전부 안 돼. 일부. 그 다음에 대체는 일부 전부예요. 아시겠죠? 전부를 없애버린다? 그럼 가명처리가 아니잖아. 일부 삭제지, 그지? 그리고 대체는 일부 전부, 삭제는 일부만. 그러니까 그리고 얘가 가명처리다. 잘못됐어요. 그 다음에 개인정보 처리자는 개인정보를 가명, 익명으로 처리해도 개인정보 수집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경우는 첫 번째가 가명이 아니고 먼저 무슨 처리부터 해라? 익명 처리부터. 익명. 처리가 가능하다면 익명에 의해서. 근데 익명 처리로 목적 달성할 수 없으면 그때 가명으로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익명 가명 순이야. 익명 가명. 잘못됐습니다. 그 다음에 개인정보 처리자는 개인정보의 처리 목적에 필요한 범위 내에서 정확성, 신속성, 최신성. 정확성과 신속성이란 말이 없이 무슨 성이다? 완전성입니다. 완전성과 최신성입니다. 그래서 정확성, 완전성, 최신성 아시겠죠? 잘못됐습니다. 그 다음에 개인정보 처리자는요. 만약에 미래인재 경찰학원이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미래인재 경찰학원에서 강의를 듣기 위해서 회원가입 했잖아요. 그럼 여러분의 정보를 미래인재 경찰학원이 많이 갖고 있죠. 그래서 미래인재 경찰학원이 개인정보 처리자, 여러분들이 정보의 주체예요. 그러면 개인정보 처리자는 보유기간의 경과, 개인정보 처리 목적의 달성, 가명정보 처리기간 경과 등 이제 더 이상 개인정보가 불필요하게 됐습니다. 필요 없어. 그러면 그때는 조심. 지체 없이 파기합니다. 지체 없이 파기해야 돼요. 근데 만약에 다른 법에 따라서 보존해야 된다면 파기하면 안 되겠죠. 다른 법이 있으니까. 그래서 다른 법에 따라 보존하는 경우는 파기하면 안 돼. 됐죠? 맞는 질문. 자, 그 다음 보세요. 불특정 다수가 이용하는 목욕실, 화장실, 발한실, 사우나, 탈의실 등의 고정형이네요. 고정형 영상정보 처리기는 설치하면 안 되잖아요. 아예 안 돼요. 여기서 안내판 설치 등 필요한 조치를 취한 경우에만 허용된다. 아예 안 되거든. 근데 어떤 건 있냐면 어딥니까? 교도소라든가 정신보건시설, 여기는 내부를 볼 수 있는 고정형 CCTV 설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아예 안 돼요. 이거 뒤에 잘못됐습니다. 아예 안 됩니다.
그 다음에 개인정보 처리자는요. 자, 조심하세요. 정보주체 동의 없이 통계 작성, 과학적 연구, 공익적 기록 보존 등을 위해서 가명정보를 처리할 수 없다. 자, 보세요. 통계를 작성하거나 과학적인 연구를 하거나 공익적 기록 보존을 위해서는요. 동의 있어 없어? 없이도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없이도, 자, 여기서 없이 처리할 수 있다요, 없다가 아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통계를 내거나 과학적인 연구를 하거나 공익적인 목적이잖아. 그러니까 이럴 때는 동의 없이도 가명정보 처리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경우. 됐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까지 정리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가 얘는요. 가명정보도 개인정보다. 그리고 이거는 가명처리다. 그리고 먼저 익명처리하고 익명으로 안 될 때 가명으로 가자. 그리고 이제 정확성, 완전성, 최신성이 신속성 없다. 그리고 불특정 다수가 이용하는 목욕, 화장실, 발안실, 탈의실은 아예 설치하면 안 된다. 이런 조치했다고 해서 설치하면 안 돼. 근데 정신보건시설이나 교도소 같은 건 안에 볼 수 있다. 그리고 가명정보 처리할 수 있습니다. 동의 없이도. 됐죠. 이렇게 해서 하나만 맞고 나머지는 다 잘못됐고 이렇게 되겠네요. 됐습니까? 여기까지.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개인정보 보호법까지 이번 주 문제를 또 정리했습니다. 이제 그러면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의무이행 확보수단 아시죠? 행정강제, 행정벌, 그리고 무슨 국가배상, 그 다음에 행정심판소송이 어려워하시죠? 그런 부분하고 이제 행정학 이렇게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또 너무 고생하셨, 이번 주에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이거는 우리는 시간이 지날수록 여러분이 이제 고생할 시간이 점점 짧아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시험만 끝나봐 이런 생각 하시고요. 하시고 일단은 오늘 시험 볼 때까지는 또 노력해야 되겠죠. 여러분들 내일 주말 쉬는 날 아니에요. 아시죠? 꼭 공부하시고 우리는 다음 주에 우리 또 새로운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